낮은 백신 접종률 탓인지 요즘 학생 환자가 유독 많습니다. 특히 초등학생 환자가 많은데요. 확진자가 나올 때마다 학교에서 전수검사가 진행되다 보니 수업도 제대로 안 되고 학생이고 학부모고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송혜림 기자입니다.
학생들이 코로나19 검사를 받기 위해 줄지어 섰습니다. 교육청이 운영하는 찾아가는 PCR 검사인데 선제적 조치를 위한 전수조사입니다. 이동 검체팀 3팀 6명을 운영하고 있고 하루 평균 1,500여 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대응 매뉴얼에 따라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오면 절차를 거쳐 등교 중지 통보가 내려집니다. 이때 해당 학급만 검사를 진행할지 전수조사를 할지 정하게 됩니다. 보통 확진자가 나온 학급은 지자체 관할 보건소에서 따로 검사하고 나머지 학생들의 전수조사에는 교육청 PCR팀이 투입되는 겁니다. 기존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예전에는 학생 확진자 한 명이 나왔을 경우 비교적 명확하게 감염 경로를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감염 경로가 불분명하거나 무증상도 있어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겹쳤는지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보건당국은 잠재적 확진자로부터 집단 감염을 우려해 선제적 전수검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조치지만 워낙 검사가 잦은 데다 어린 학생들이다 보니 피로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학년에서 확진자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뭐 화장실을 같이 썼을 수 있다. 급식실을 같이 이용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유로 이제 학교 차원이 아니라 나라에서 보건소에서 전체 문자가 와서 능동적 감시 대상자로 선정을 하고 무조건 이때 이때 두 번 검사를 받아야 된다.
민병희 교육감은 최근의 사태와 관련해 학생들의 감염은 대부분 가족 감염이고 학교 내 전파는 거의 없다며 현재로서는 백신 접종이 최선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백신 패스 도입이 학습권 침해라는 논란에 대해서는 백신 미접종자에 대한 불이익이 돌아가지 않도록 교육적 배려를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